여러분, 공부 브이로그 2탄이에요. 제가 실수로 끊어가지고 2탄이 생겼다는 거. 이거 공부 이거 보는 거 스킵할게요. 다 봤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거 누르면 넘어가요.
곱셈구구를 이용하여 사탕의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공부 2개 하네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저 곱셈 구분 못해가지고요. 4, 6 뭐죠? 일단 구구단 표를 4, 6, 24였군요. 쿵. 야, 까까까마긴 한다. 4, 6, 24! 24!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6, 4죠. 6, 4도 24겠네요. 역시나 전체 텅 빈 까까. 여러분 잠깐 이거 보여드리고 다시 공부 시작할게요. 3, 4, 12겠죠? 3, 1, 3. 3, 4, 12 맞았네. 여자는 역시 전제가 아닌, 응? 아, 3, 8이군요, 저는. 저 여러분, 저는 바보였습니다. 3, 8, 3, 24. 역시 전 바보군요. 뭐야, 몇 번에 해, 잠만요. 초점, 초점. 초점, 초점, 초점. 이거 정말 신경 안 쓰시죠? 여기를 눌러서 계산한다는 8, 3, 24. 아이스크림 홈런은 사랑이에요. 사탕은 모두 24개입니다. 이번에는
곱셈구구를 이용하여 블록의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3번 하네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이렇게 영상에 들어가서 색은 예쁜 아주 아름다운 핑크색을 짜줘야 되는데, 아야, 다 핑크색. 저 사실 핑크색 안 좋아해요. 여기다가 설명 다 해드릴게요. 노란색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편집 초보예요. 편집을 안 해서 올리거든요. <gasps> 다 될 뻔했어요. 저 그래서 자막은 없어요. 그냥
말로 보세요. 죄송합니다.
곱셈구글이
곱셈구구를 이용하여 블록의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laughs> 한 번 더 틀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248 맞나? <gasps> 아니 없네요? 그럼 요거 한번 다 틀려보죠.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뒤에. 아, 한 번 더 틀려야겠군요. 아, 근데 그건 좀 그러니까 6이네요. 2, 2, 6, 12, 2, 7, 14, 2, 8, 16, 2, 90. 어? 어? 물음표? <gasps> 2, 4였네요. 2, 2였군요. 정말 제가 바보였습니다. 원래 바보였지만 더 바보였군요. 오, 저장. 4, 2, 8, 2, 4, 8, 4, 2, 8. 4가 아니라 8이었네요. 전 역시 바보예요. 바보의 몽, 바보의 몽, 싹둑, 싹둑. 블럭은 모두 12개입니다. 침 삼키느라, 계산 안 했어요. 침 삼키느라. <gasps> 아주 관계 뭐해. 셋. 방금 소리는 엄마 카톡 소리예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4, 3, 12. 저희 어머니 은행 가셨어요. 휴대폰을 놔두고 가셨나봐요. 저 너무 무서워요. 저 혼자 자리 못 있어요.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 그래도 여러분이 있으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요. 하도 하도. 블럭은 모두 21개입니다. 주 2탄이 되네요. 화장실 가다가 실수로 끝났다는. <laughs> 저 2탄이랑 1탄 올릴 거예요. 3탄이 될 수도 있고요. 제가 바보여서. 3이. 제가 이거 아직 잘 못 외워서요. 18. 여러분, 제가 재밌는 유튜버 소개해드릴까요? 저 유튜브 보신다면 구독을 박아주신다면 정말 좋겠고, <clears throat> 구독을 안 박아주셔도 돼요. 노력하면 될 테니까요. <laughs> 유담사랑TV도 구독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친구들이에요. 그 다음 이 소리는 엄마가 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문제사랑TV도 제 친구입니다. 여러분, 저 이제 드디어 한 개가 끝났어요. 한 개가, 한 개가, 한 개가. 왜 한 개야? 뚜식이 아시죠, 여러분? 몰라, 그냥 찍어. 전 찍습니다, 여러분. 틀려. 나 이거 누르는. 안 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근데 도와줘서 너무 재밌었어. 에? 얘는 저보다 더 바보인 걸까요? 이거 빨리, 이거 재밌어요. 근데 이거 해야 된다는. 저는 맨날 할 때마다 한 개를 틀립니다. 오답노트를 들어가면 더 빨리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오답노트가 없는 날도 있다는. 색연필 한 자루의 길이가 7cm입니다. 새 색연필 세 자루의 길이를 기어보세요. 여러분, 저 그냥 3탄 할게요. 좀 있으면 휴대폰 시간이 끝나서 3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